저 오늘 La vie in the sky에 갈 거예요. 가서 야경도 보고 좀 기분 전환도 하고 오려고요. 요새 어, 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어, 편도선에 부었고, 그 다음에 일주일은 알러지로 또 고생했고, 지금 또 일주일은 감기로 <laughs> 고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약간 음, 코맹맹이 목소리가 나요. 낮에 스트레스 해소하러 골프 연습장에서 공을 치고 왔고, 그리고 이제 지금 나가려고요. 저 이 립스틱 발랐어요. 오렌지 컬러예요. 음, 어, 몇 주 전에 오신 손님이 음, 선물로 주셨어요. 케이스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화장품에 그렇게 돈을 많이 투자하진 않거든요. 음, 립, 립스틱이나 향수를 선물로 받으면 기분이 정말 좋아요. 저는 주로 먹는데 돈을 쓰는 편이에요. 이따가 또 La vie in the sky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어, 밤 아홉 시 반에 여기 La vie in the sky 산 중턱에 있는 어, 카페에 도착했어요. 음, 오늘 낮에는 날씨가 되게 햇빛이 좋았는데 어, 생각보다 야경은 달도 없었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다.
그리고 달이 안 보이더라고요. 음, 의외로 비가 온 후에 더 선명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야경은. 어, 저 디저트하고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하고 그리고 빵. 음, 아, 제가 좋아하는 조그만 디저트 케이크 그리고 초콜릿.
마카롱.
이건 마카롱. 저는 마카롱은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달아서. 어, 그리고 음, 아메리카노 같이 마셨어요.
아, 야경을 보자.
여기 사람이 엄청 많네요. 오늘 관광객들도 많고 새벽 한 시까지 영업해요. 여기는. 음, 야경에 달이 없죠?
어?
뭔가 허전하다 싶었는데 달이 없더라고요.
달이 없네? 어, there's no moon.
아, 여기 오니까 너무 마음도 편해지고 어, 날씨도 너무 선선하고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어, 달이 없어요. 어, 달이 없.
그리고 오늘은 별도 좀 있더라고요. 여기 커피가 참 진하고 맛있어요. 오늘은 커피가 너무 흐려서 어, 다시 해달라고 요청했더니 다시 해주셨어요. 피자하고 제가 좋아하는 음, 디저트. 그리고 어, 저 디저트하고 피자를 먹느라고 이 층에 올라가서 거울을 보고 소원을 비는 걸 깜빡한 거예요, 제가.
제가 좋아하는 이 층.
그래서 지금 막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거울을 보고 어, 안, 안나를 부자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음, 항상 이렇게 좀 바보같이 항상 웃, 웃을 수 있게 살아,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울.
남들이 뭐 백치 아다다 같다고 해도 그냥 저렇게 바보처럼 평생 순수하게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정, 큰 바람이에요. 어, 오늘은 저 하늘색 제가 좋아하는 등이 다 파인 옷.
Come floor.
<laughs> 근데 속에 하얀 나시를 입어서 등을 다 가렸어요.
어,
원래는 음, 저걸 입지 말아야 되는데. 아, 이 거울 너무 좋아요. 진짜. 어, 계속 보고 또 보고 소원을 빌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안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줘.
아, 너무 좋다.
그리고 경제적 독립도 하게 만들어줘. 부자로 만들어줘. 항상 웃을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건 또 이렇게 이쁜 거울이 또 하나 있더라고요.
어, we, we together close. Yeah, yeah.
Uh, we need to go closer. How about this?
Oh, no, not good. She looks like a ghost.
I wanna see. I wanna see.
Okay.
I, I wanna see the difference.
Uh, yeah, well, come close.
We not. You wanna walk here?
Come close. Hi. Hi, Alexana.
Hi.
Hi.
Hi, Anna.
댄싱 친구이자 classmate인 저에게 영어를 가르쳐주는 열한 살이나 어린 친구예요.
Okay. Anna is very cute.
같이 음, 여기에 왔어요. 그리고 오늘은
Why?
Yeah.
Okay.
한 열한 시 반쯤 되니까 달도 갑자기 나타났어요.
Yeah, moon comes up.
그리고 별이 너무 아름다, 아름답더라고요. 별이 너무 많았어요. 그 예쁜 별을 사진으로 담고 싶었는데 담는, 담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There are star. It's that is a very big star.
감사합니다.